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기존에 제가 유튜브 추천주 원티드랩, 센트랄모텍 수익 축하드립니다. 원티드랩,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주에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대응하면 수익이 날 것이다. 강남선비 동영상을 클릭하시면은 내일 매수는 이겁니다. 내일 매수는 이겁니다. 다음 주 매수는 이겁니다. 내일 매수는 이겁니다. 이런 영상들만 보셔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한 40개만 찾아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고, 구독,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 제가 사실 지금도 추천주를 오늘 영상에서 꼭 드릴 거다 생각을 하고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구독을 너무 안 눌러주세요. 너무 안 눌러주세요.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야 추천주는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추천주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카카오 한 박자 늦으면 또 물린다. 이 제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오징어 게임이 유행이에요. 그래서 오징어 게임 관련해서 패러디로 하면은 지금 늦게 오면 또 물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카카오 강남선비가 분명히 제가 10만원, 11만원, 12만원 이런 라인에서는 이게 강력하게 매수 구간이다. 여기서는 매수하면은 죽는다, 죽어. 마이너스 20%, 40%로 시작한다. 이런 얘기를 제가 충분히 드렸고, 여기서 대충 사신 분들 계실 거예요. 카카오의 장기 성장성만 믿고 이 주식의 PSR이나 PER, PBR이 얼마나 고평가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은 싸그리 무시하고 오로지 장기 성장성만 먹고 이 주식을 평생 갖고 갈 개념으로 잔뜩 사놓으신 분들은 이번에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 얼마나 공포스러운지 한번 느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회원분들 수익이 많이 난 거에 대해서 이렇게 충분히 말씀도 드리고, 카카오를 어디까지 목표가를 잡아야 될지, 그러니까 제가 카카오 최근에 충분히 사야 된다, 사야 된다 충분히 말씀드렸어요. 페이스북이 어제 전일밤 미국 시장에서 3%대 상승이 나면서 플랫폼 게임 관련주들의 매수세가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카카오뿐만 아니고 넷마블이다, 펄어비스다, 그리고 엔터 쪽에 하이브다, 그리고 카카오, 그러면 카카오랑 같이 갈 수 있는 게 또 뭐예요? 카카오게임즈, 그쵸? 그리고 네이버, 그렇죠? 이런 것들이 반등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제가 기존에 하락할 때 무슨 얘기를 했어요? 시장이 내릴 때는 기존의 대장주였던 종목들을 유심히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종목들을 사야 된다. 그게 뭐였냐? 플랫폼하고 2차전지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차전지 쪽도 그냥 기초적인 2차전지를 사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충전 관련주, 2차전지 충전 관련주, 제가 그렇게 힌트를 줬으면 뻔하잖아요. 뻔하잖아요. 우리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게 뻔하잖아요. 우리 수익에 대해서 축하 한번, 박수 한번 쳐봅시다. 우리가 강남선비가 제가 여기서 저희 회원분도 현재까지 들고 있는 이런 식으로 빨강색입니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쭉쭉 올려드립니다. 내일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내일 감사합니다. TS인베스트 너무 감사합니다. 직장인 안심 주식 신나요. 신나요가 나왔습니다. 신나요가 왜 나올까요? 이런 식으로 지금 계좌에서는 이미 많은 분들이 1,000만원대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또 늦게 온다면 또 늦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사실은 시장에서 보통 박스권 장세를 박근혜 정부 때 박스권 장세 그때 생각을 해보면은 평균적으로 박스권 장세에서는 1년에 두세 번의 기회가 와요. 그러면 1년에 두세 번 중에 이번에 기회가 온 겁니다. 그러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셔야 돼요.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운이 나쁘거나 좋거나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3200, 3400까지 그대로 밀어붙인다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일주일, 이주일 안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그냥 다 보여드릴게요. 편하게. 그래서 저희 회원분들이 수익이 지금 이렇게 나고 있는 거는 센트라모텍이다, 원티드랩이다 이런 것들을 강남선비가 하라고 한 가격대에서 충분히 해가지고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료 가입하실 분들은 이거 일시정지해놓고 읽어보시자. 영상교육을 띄워드려요. 영상교육은 어떤 식으로 띄워드리냐면은 한 3, 40분짜리 강의를 띄워드리는데, 제가 오늘도 이제 영상교육 띄워드렸는데 이거 이제 여러분들은 보이지 않으실 겁니다. 주소가. 이거를 유료 회원들만 보실 수 있게끔 띄워드려요. 그래서 이런 거 띄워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유료 가입을 하시고 싶으시다면은 한 달에 55만원, 넉 달에 99만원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유료 가입하실 거면 010-7517-9272로 문자 성함 남겨주시고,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유료 가입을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고가 터지는 겁니다. 무료로 자꾸 뭐를 배우려고 하고 무료로 어디서 하려다가 거기서 속삭입니다. 조금 재미 좀 보여주고 속삭여요. 아, 지금 290만원에 1년입니다. 이런 식으로 속삭여요. 그래 놓고 가보면은 엄청 잘못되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엄청 잘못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문제가 여러분들 항상 모든 문제는 무료에서 생기는 거예요. 무료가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들 유료, 주식은 유료, 무료로 왜 종목 무료 추천주 받으려면 여기로 문자 보내요? 이런 말을 왜 해요? 저는 그런 말 하지 않습니다. 추천주 그냥 드려요. 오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에따 제가 기분이다 해가지고 500호 추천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드린다 이 말이에요. 왜냐? 이거는 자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강남선비가 이걸로 손실이 난다 하더라도 제가 200종목 가까이 추천을 드려서 200종목 추천드려서 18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고, 그리고 이거 손실이 난다고 해도 18종목 손실이다. 그리고 다른 종목 또 드려도 또 드려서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죠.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10종목 드리면은 한두 종목 빼고 수익이 다 날 수 있다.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비고 대응하실 분들은 내일 한번 17,800원부터 17,400원 사이에 3, 4분할로 한번 사보세요. 3, 4분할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3, 4분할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거 사실 때 3, 4분할로 차근차근 사는 연습을 해보세요. 사실은 17,650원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내일하고 모레 사이에 지지가 이루어지면 잘 한번 반등이 줄 가능성이 있겠다. 이게 이제 저희 회원분들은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매일 매주 매달 꾸준히 수익이 나오고 싶다면 원티드랩으로 여러분들 30만원 버셨습니까? 제가 원티드랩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센트라모텍으로 지금 회원분께서도 53만원 수익이 났다고 합니다. 뭐 마이너스 8만원 다 합쳐봤자 한 45만원 수익이 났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카카오 수익이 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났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지 않았다. 지금 오늘 하루 동안 40만원, 200만원, 뭐 30만원 수익이 나지 않았다. 그럼 여러분들은 유료 가입을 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겁니다. 이득이에요. 어떻게 혼자서 어떻게 공짜로 해봐야지. 그러다가 여러분들 계좌가 파랑색이고 지금 저희 회원분들은 1000만원 이상 수익이다. 이게 시작되고 있어요. 며칠 전만 해도 이제 수익 나기 시작하네요. 이런 말들이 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 회원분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은 몇백만 원 수익이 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조금만 늦으면 이게 이제 몇천만 원을 바뀌겠죠? 그러니까 지금 뭐 실현손익 뭐 이런 거 다 빼고서 지금 계속 수익이 계속 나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 회원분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빨리 유료 가입을 010-7517-9272로 하는 게 맞겠고, 제가 이제 하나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제가 이제 오늘도 유니테스트 급등했습니다. 유니테스트 급등했는데 제가 이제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깔끔하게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언제였냐면은, 자, 10월 15일입니다. 10월 15일. 자, 10월 15일 유니테스트. 10월 15일 유니테스트입니다. 그죠? 여기 10월 15일 찍히죠? 10월 15일. 자, 유니테스트인데 10월 15일 기준으로, 자, 원티드에 30,200원 매수가 왔고, 유니테스트 매수가 왔고, 샘CNS 6,630원 이것도 매수가보다 지금 위에 와 있고, 원준 지금 뭐 상한가 가버리고, 자, 이거는 이제 팜스토리 매수가 와서 막 한 30% 이상 갔다. 자, 이거 두 개만 해보죠. 팜스토리 2680원, 그러면 2690원 찍었는데, 유니테스트 26,900원, 그죠? 원티드레 30,200원, 뭐 이거 한 3개만 찍어보자고요. 3개만 찍어보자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티드랩 30,200원 찍었어요? 안 찍었어요? 이게. 여러분들 유료 회원 유튜브에서 수익 나셨어요? 안 났어요? 제가 원티드랩 유튜브에 추천주 같이 드렸잖아요. 분명히. 14일 영상에서 드렸어요. 드렸다는 얘기예요. 29,600원부터 사시라고. 저희 회원분들도 여기서 다 샀습니다. 그쵸? 샀어요? 안 샀어요? 샀죠? 자, 그리고 유니테스트, 그리고 그래서 이제 300만원 사신 분은 350만원, 50만원 사자마자 벌었다. 300만원, 여러분 300만원 있어요, 없어요? 300만원 있잖아요. 주식 투자하는 분들 300만원 누가 없어? 300만원 투자해서 유료 회원으로 한 달에 55만원 넣고 가입하신 다음에 300만원만 투자하면 바로 50만원 유료 회원비가 나와요. 그쵸? 유니테스트 어떻게 돼요? 유니테스트 보자고요. 26,900원. 26,900원 매수가 왔어요. 근데 269만원 하시면은 270, 거의 270만원. 근데 20만원 번다. 사자마자 20만원 번다. 그쵸? 2,600만, 2,700만, 이거는 이제 좋은 종목이니까 좀 실적이 실적 호전으로 올라오는 거야. 2,700만원 사신 분은 사자마자 200만원 버는 거다. 그쵸? 그쵸? 자, 샘CNS는 어떻게 됐어요? 샘CNS도 결국 매수가보단 위에 와 있다. 여기 와 있다. 자, 그리고 또 어디에요? 팜스토리? 팜스토리 어떻게 됐어요? 팜스토리 2,690원. 그쵸? 2,690원 왔어요, 안 왔어요? 그쵸? 와가지고 바로 2,690만원 사신 분들은 3,380만원까지 어떻게 됩니까? 300만원, 500만원, 700만원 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회원분들이, 불특정 다수의 회원분들이 이런 식으로 성과가 지금 잘 나오고 있다는 거죠. 지금 여기서 읽어보시면은 선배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종목 환상적, 특히 TS인베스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TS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지난 2주간 여기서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소형주지만 이게 사야 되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려요. 두나무 상장 이슈로 올라갔던 종목이 바닥권에 있으면은 두나무 상장 이슈는 다시 커진다. 그러면 이제 시간이 문제인 거지. 여기서 두 달 더 횡보할지 어떤 언제 몰리죠. 결국에는 다시 회귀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유료 회원분들처럼 꾸준하게 성과가 나는 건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카오, 카카오게임즈, 카카오뱅크까지 굉장히 좋은 종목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카카오, 카카오게임즈로 돈을 벌 수 있다 없다? 지금은 돈을 벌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늦게 들으면 아, 또 물려, 이러다 또 물려, 이런 식으로 오징어 게임 대사가 생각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돈을 벌고 싶다면은 결국에는 꾸준하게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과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울고 한번 대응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유료 가입을 하셔야 돼요. 200종목 가까이 추천, 200종목 추천돼서 18종목 빼고 다 수익 나, 어디서 이런 사람 없다. 노랫말 가사처럼. 강남선비 믿고 함께 하신다면 두 달 이상 함께 하시고 4달 이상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이 4달에 99만원이라 생각하고 두 달에 77만원, 한 달에 55만원을 생각하신 다음에 유료 가입 한번 문의해보세요. 그러면 상담팀장님께서 제가 그렇게 보너스 드리지 말라고 하는데 상담팀장님께서는 또 보너스를 팍팍 드려요. 또 그렇게 좋으신 분이에요. 강남선비와 달리 우리 상담팀장님 너무 좋은 분입니다. 저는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강남선비는 추천을 해서 제대로 불특정 다수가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자본주의 개념에서는 단군 이념이라는 거죠. 홍익인간. 나 혼자 돈을 버는 게 아닌, 그건 잘못된 겁니다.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자기 혼자 돈을 벌지. 그거는 루저들의 생각이에요. 그렇게 해서는 안 돼. 돈을 벌 수 있는 지식이 있으면은, 좋은 종목이 있으면 모든 많은 사람들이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야 되고, 저 같은 사람은 수수료를 받는 게 훨씬 나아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자본주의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한다는 거죠. 너 그렇게 똑똑하면 너 혼자서 잘 살지. 그거면은 똑똑한 사람은 대통령도 하지 말고, 똑똑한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산속에 있어라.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들 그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자본주의, 여러분들이 그 총균사라는 책이라든지 월스트리트라는 다큐라든지 이런 것들 보지 않으셨다면은 유료 가입하셔라. 그냥 유료 가입. 손 들어보세요. 자, 총균세 책 안 보신 분들, 인류라는 다큐 안 보신 분들, 월스트리트 다큐 안 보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강남선비가 어르신들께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예의가 아닌 걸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유교 사상에 유교 사상이 있다면은 우리나라가 사실 이제 조선시대가 사실 우리가 반강제적으로 끝났기 때문에 유교 사상이 아직까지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어르신들에 대한 예의를 기본적으로 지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우리 어르신들께서 수익을 많이 날 수 있게끔 예의를 다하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꾸준하게 성과를 이렇게 최고, 선배님 최고, 그렇죠? 선배님 최고라는 말이 나올 수 있게끔 저는 꾸준하게 성과를 올려드리는 게 목표인 거예요. 010-7517-9272로 여러분들이 전화해서 유료 가입을 하는 게 여러분들의 목표가 돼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기존의 추천주들은 여기서 내일 매수는 이겁니다. 내일 매수는 이겁니다. 이거 매수 단가만 좀 찾아보셔도 공부가 굉장히 많이 돼요. 이 영상도 꼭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카카오 결국에는 강남 선비가 얘기한 대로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 그래서 오비고도 설명도 안 해주고 대충 여러분들 설명 들으시면 유료 가입을 하시는 게 맞아요. 오비고 같은 경우도 사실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그렇게 기업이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최근 신규 상장했고, 이건 이제 여기서 특징주라고 쳐보시면 나오는데 자동차가 전기차 자율주행 되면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중요한 핵심입니다. 차 양산 따른 소프트웨어 수혜 전망에 올라갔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비고 모빌리티 패러다임 변화에 따른 소프트웨어 수혜 전망에 강세. 그래서 4분기부터 실적이 반등이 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4분기까지 내년부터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렇게 뭐 엄청 메리트가 있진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청 메리트 있는 건 사실 유료 회원들에게 드릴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는 단기로 이 라인 17,000 17,600, 700원 라인과 17,000원 라인만 지지가 이루어지면은 한번 반등 가능성이 있겠다. 이 정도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강남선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또 수익 많이 내실 거고 유료 가입을 하셔야 돼요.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유료 안 하는 사람들이 문제가 터져요. 문제가 꼭 터져요. 이거는 제 말이 틀린가요? 제 말 틀리지 않아요. 유료 가입 안 하는 사람들이 문제가 터져요. 어디 유료방에서 문제 터진다? 유료방을 소액으로 하는 데서는 문제 안 터집니다. 유료를 290만원 뭐 이렇게 가입하는 데서 문제가 터지는 거지. 문자 딸랑딸랑 문자만 받고 문자 몇 개 받는 데서 그런 데서 문제가 터지는 거지. 강남선비가 리딩을 뭐 그렇게 하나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요. 특별히 손절일 때 더더욱 그렇게 하지 않아요. 굉장히 빡세게, 터프하게, 하드풀. 유료 가입 010-7517-9272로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세요. 유료 가입할 사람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